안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오늘도 좋은날 되세요.
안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천백칠십이 회 오늘 목요일이고요. 오전에 살짝 비가 왔는데 비가 다 그치고 날씨가 다시 맑아졌는데 약간 흐려, 흐려졌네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어, 오늘 그 반자 잘 보시고 선택 잘 하셔가지고 어, 이번 주 대박 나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이거 모의 추첨이죠. 모의 추첨은 뭐 이렇게 나왔었고, 자, 이거 한 말 또 하고 또 하는데 쓰긴 썼죠. 쓰긴 썼는데 이월수가 안 나오기를 원합니다. 뭐 칠 번하고 이제 여기 십칠 번이 있었는데, 어, 칠 번하고 십칠 번이 어, 이월수가 당번으로 나오지 않길 기원하고요. 어, 삼십팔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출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당번으로, 어, 당번으로 나오기를 기원합니다. 삼십팔 번 잘 봤었죠. 화요일날에도. 어, 삼십팔 번이, 어, 당번으로 다시 나오기를 기원해요. 나왔으면 합니다. 꼭. 삼십팔 번. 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아, 멤버십까지 설명을 하, 하니까 또 이걸 여기에서 설명을 하려면 하니까 좀 짜증, 짜증이 아니라 귀찮아 죽겠는데 좀 눈도 아프고 그런데 제가 화요일날에도 말했죠. 구궁, 어, 구궁 잘 보시라고 했습니다. 구궁 잘 보시고, 자, 여기 구궁을 잘 보세요. 구 번도 있고 십팔 번도 있고 이십칠 번도 있고 삼십육 번도 사십오 번도 있고, 숫자 하나 빼고 조금, 어, 들어갔다 뺐다 그런 숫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십팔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출연 횟수, 자, 천백 개부터 지금까지, 천백 개부터 지금까지 했을 때 제일 밑에 있네요. 뭐 이게 장점으로 될 수도 있고 아니면 확정으로 제외수 될 확률이 높고, 뭐 어떤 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구궁에 들어가 있고, 뭐 회귀법에 이번 주 제가 보는 회귀법에도 들어가 있고, 어, 이런, 여기까지는 이제 긍정적인데 출연 횟수 자체로 봤을 때는 조금 부정적인데 어차피 쓰는 거죠. 어, 쓰는 건, 쓰는 건데 그래도 사실은 알려드려야죠. 이렇다. 저는 쓸 건데 여러분은 이제 판단 잘 하셔가지고 저하고 반대로 가실 분들은 이제 제외수 시키는 게 낫겠죠.
그리고 이제 구, 구 그룹, 이제 아홉 번 나왔다는 여기 구 그룹을 한번 좀 잘 한번 보시고, 여기 보시면 뭐 사십오 번도 있고요. 여기 삼십구 번도 있고, 여기 사십사 번도 있는데, 어, 제가 특정, 지, 어, 특정 지어서 그 말은 못하겠고, 반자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반자 경우의 수가 있는데, 어떤 반자의 경우의 수는 이제 사십사 번이 들어가고, 어떤 반자의 수는 사십오 번이 들어갑니다. 자, 여기는 쉽게 생각하면 이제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어, 사십오 번, 가로줄을 좀 봐야 합니다. 화요일날에도 살짝 말한 것 같은데, 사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가로줄, 어, 가로줄 한번 잘 보시고, 네, 힘 받고 있다고 했죠. 어, 그리고 이제 여기, 자, 일 번 세로선, 그 다음에 이 번 세로줄, 어, 세로줄이라고 해야겠죠. 일 번 세로줄, 어, 이 번 세로줄, 거기 숫자도 한번 잘 보시고, 뭐 연관된 뭐 회귀법 숫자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반자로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 뭐 궁합도 있고 해가지고 이제 토탈 해가지고 이제 반자로 제가 구매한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뭐 멤버십 회원님들은 이제 경우의 수도 많이 보니까 상관이 없는데, 어, 일반 구독자님들은 이제 멤버십 회원님 그 반자 경우의 수에 비하면은 좀 적으니까 조금 이해를 못 하실 수 있는데, 어, 이게 저게 다 포함돼 가지고, 어, 반자를 그렇게 간 거예요. 아시겠죠? 반자를 그렇게 간 겁니다. 아, 반자를 조금 바꿔가지고 일반 구독자님한테 올려야, 올렸어야 했는데, 어, 이번 주 내내 뭐, 제외수로 보고 있는 숫자를, 숫자 그 반자를 올려가지고, 조금 그게 좀 다양성이 조금 많이 없어졌네요. 자, 아무튼, 구궁을 잘 보시고, 구궁 잘 보시고, 어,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사십삼 번 가로줄, 그 다음에 일 번, 이 번 가로줄, 뭐 이것, 이것저것 다 귀찮으면 제 거 반자, 반자 잘 보시면 되겠죠. 이제 생각나는 일 번 세로줄, 이 번, 이 번 세로줄, 그 다음에 뭐 구궁, 뭐 그거, 여기 뭐 구그룹 여기 박스 친 거, 십팔 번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제 뭐, 여기는, 여기는 이제 방금 말한 거죠. 사십삼 번, 그 가로줄, 사십삼 번 가로줄입니다. 자, 네 장 오픈해요, 네 장. 아, 이게 눈이 아프니까 이거 설명 그 생각이 막 끊기네요. 어디 있어? 어. 자, 십칠 번, 이십이 번, 삼십이 번. 반자입니다, 반자. 백구십구 장이네요. 어, 이마트 편의점 판매소에서 구매했습니다. 이마트 편의점 판매소 십칠 번, 이십이 번, 삼십이 번. 랜덤 숫자 이 번, 칠 번, 십 번, 십삼 번 두 개, 구 번, 십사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이십육 번, 삼십육 번, 삼십구 번, 삼십칠 번 세 개. 어, 안경 코받침이 막 코를 뚫고, <laughs> 뚫고 들어오는 것 같아. 자, 확인하고 계시죠? 십칠 번, 이십이 번, 삼십이 번. 자, 넘어갈게요. 아이고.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음, 여기는 이제 칠 번이네요. 칠 번. 칠 번, 이십이 번, 삼십이 번. 칠 번, 이십이 번, 삼십이 번. 랜덤 숫자는 삼 번, 사 번 두 개, 두 번, 그 다음에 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팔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이십육 번, 삼십육 번, 삼십사, 삼십팔, 사십사, 사십오. 이제 앞에 거하고 지금 현재 보시는 건 그냥 반자 경우의 수로 보시면 돼요. 반자 경우의 수. 반자의 경우의 수. 뭐 나오면 안 된다고 하는 칠 번하고 십칠 번 있었는데 칠 번, 이십이 번, 삼십이 번 랜덤 숫자 한번 잘 보시고, 자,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뭐 이십이 번 있고, 예. 자, 이십이 번 있고, 삼십일 번 있고, 삼십이 번입니다. 랜덤 숫자 이 번 있고, 삼 번 두 개 있고요. 구 번, 십사, 십팔, 십구, 이십오, 십칠, 이십일, 이십팔, 이십구, 삼십칠, 사십 번 두 개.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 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 등 당첨, 일 등 당첨되길 기원합니다. 일 등 당첨 대박 나세요. 자, 이십일 번, 삼십일 번, 삼십이 번이었습니다. 랜덤 숫자 확인 잘 하시고, 삼 번 두 개, 사십 번 두 개. 자, 넘어갈게요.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마지막은 이거네요. 여기 칠 번, 십칠 번 있고, 칠 번, 십칠 번 있고, 삼십 번, 삼십일 번 있고요. 삼십 번, 삼십일 번. 음, 백육십, 백구십육 장, 백구십육 장. 아, 이마트 판매소라고 했죠. 이마트 판매소. 자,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 일 번, 오 번, 십일 번, 십사 번, 십오, 이십육, 삼십, 삼십팔, 사십일, 삼십구 두 개. 자, 소그룹하고 소그룹, 어, 궁합이 맞으니까 이렇게 갔겠죠. 연계라든지 해가지고. 안 나오기를 원하지만 이렇게 갔습니다. 아, 이 반자 말고 다른 반자를 올렸어야 하는 건데, 이건 제가 어, 이번 주 내내 말을 했으니까 칠 번, 십칠 번은 어, 십칠 번 말고 다른 반자를 올렸어야 했는데, 어차피 이렇게 나왔으니까 보시고, 고정수는 칠 번, 십칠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어, 랜덤 숫자 확인하시고, 사십일 번이에요. 사십일 번. 아, 이거 체크 안 했네요. 체크. 삼십 번 고정수예요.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 등 당첨 대박 나세요. 자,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확인하시고 마칠게요. 호박티비가 답입니다. <laughs> 호박티비가 답이에요. 아, 진짜 이 문구가 아, 실현되길 원합니다. 이 문구가 실현되길 원해요. 호박티비가 답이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일 등 당첨, 일 등 당첨 꼭 되세요. 사십일 번이었구나. 사십일 번.
아, 좀, 아, 좀 피곤하는 거야. 아, 몸이 좀 찌뿌둥하네요. 전체적으로 보세요. 전체적으로. 삼십 번 이거 고정수라고 했죠. 어. 아휴. 자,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합니다. 구독자 선생님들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규로 구독해주신 구독자 선생님들 감사해요. 어, 그리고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합니다. 실구매하는데 도움 주시는 멤버십 회원님들 감사해요. 뭐 유튜브 개인 후원 해주고 싶으신 분은 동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거기에 통장 번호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어, 그냥 간편하게 뭐 슈퍼세, 어, 슈퍼챗, 슈퍼챗도 할 수 있고, 그냥 멤버십 그 유튜브, 유튜브 멤버십 회원 해주시면 그것도 개인 후원으로 생각하고 있으니까요. 여유 되시는 분만, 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멤버십 회원, 회원들이 있어야 그 유튜브에서 노출도 되고 그러니까요. 네 장 살 거 다섯 장 사고 그러죠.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감사드립니다. 뭐 한 번이라도 해주셔도 되고, 뭐 여유 되시면 꾸준히 유지해 주셔도 되고, 뭐 부족하지만 멤버십 영상도 볼 수가 있으니까 멤버십 회원 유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거 실력이 있어야 그 상위 당첨 <laughs> 어, 숫자라도 몇 개 나올 텐데, 어, 그게 좀 그러네요. 자, 확인 다 하셨죠? 자, 구독자 선생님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호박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